조세소위원회 류성걸 위원장입니다. 조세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본회의에서 수정 통과된 같은 제명의 법률안이 이미 그 내용이 반영되어 입법 취지가 달성된 법안을 상정하여 폐기하도록 하였습니다. 수정안 폐기 대상 안건은 소득세법 스물네 건, 법인세법 열네 건, 상속세 및 증여세법 일곱 건, 종합부동산세법 여섯 건, 부가가치세법 다섯 건, 국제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 한 건, 관세법 다섯 건, 국세기본법 두 건, 국세징수법 두 건, 조세특례제한법 백오십오 건 등 총 이백이십일 건입니다. 다음으로 본위원과 고용진 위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각각, 아, 각 법률안의 내용과 취지를 통합 조정하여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으로 제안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공공주택사업자 등 설립 목적에 따라서 부득이하게 주택을 보유하는 법인에 대해서는 이 주택 이하 개인 납세 의무자에게 적용한, 적용되는 최고 이 점 칠 퍼센트의 기본 누진세율을 적용하도록 하되, 공익법인의 경우에는 공익목적 사업에 사용되는 주택만을 보유한 경우에 한하여 기본 누진세율을 적용하고 그 외의 경우에는 현행과 같이 주택수에 따른 누진세율이 적용되도록 하였습니다. 어, 다음 민영석, 신동근 위원 등이 각각 대표 발의하고 정부가 제출한 총 열여섯 건의 어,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들은 각 법률안의 내용과 취지를 통합 조정하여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으로 제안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반도체, 이 차 전지, 백신 및 디스플레이와, 디스플레이와 함께 수소와 미래형 이동수단을 법률에서 직접 국가 전략기술 분야로 정하고, 이러한 국가 전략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국가 전략기술의 설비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 비율을 대기업과 중견기업은 현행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중소기업은 현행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확대하며, 신성장 원천기술과 일반 시설 투자에 대하여 이 퍼센트포인트에서 육 퍼센트포인트의 세액공제 비율을 상향하고 모든 투자 증가분의 십 퍼센트를 추가 공제하는 임시투자 세액공제 제도를 이천이십삼 년에 한해서 도입하였습니다. 둘째, 교통비 부담 완화를 위하여 신용카드 소득공제 중 대중교통 이용분에 대한 소득공제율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한시적으로 상향하며, 셋째, 고향사랑 기부금 세액공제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기부한 금액부터 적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넷째, 개인투자형 국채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말 이전에 매입한 후 만기까지 보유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이자 소득을 일 인당 매입 금액 총 이억 원까지 십사 퍼센트로 분리과세하도록 하였고, 마지막으로 하이일드 펀드에서 받는 이자 배당소득을 일 인당 투자금액 삼천만 원까지 종합소득과세 표준에서 합산 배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조세소위원회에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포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시고 우리 소위원회에서 보고한 대로 심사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제재정소위원회 신동근 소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청회가 윤석호 국유재산 심의관 청문회처럼 돼버렸다는 생각도 없지 않습니다. 세 분 진술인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 남기업 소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아까 소장님께서 이 출자 또 매각 확대 이런 부분들을 걱정을 좀 하셨는 것 같아요. 이 이번에 국유재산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사실 핵심이 제 생각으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 출자 매각 방식보다는 어 장기 대부형 민간 참여 개발 방식이 주된 것 같아요. 그죠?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장님 진술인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국유재산을 매각하고 또 비율도 낮아지고 하는 그런 문제점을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그러면은 어, 아까 평가, 뭐 평가를 하기보다도 이 국유재산, 어, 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서 찬성하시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말씀이죠. 장기 대부형 민간 개발 방식으로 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죠. 예, 공공이 땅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저는 개발에 대한 결정이나 이런 거는 또 다른 차원에서 진행이 돼야 되지만 공공이 땅을 보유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임대 수익이 계속 아, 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어찌면 어쩌면 비유를 들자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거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근데 여기에 매각이라고 하는 가능성을 열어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뭐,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거를 왜 거기다 명, 명기를 했는지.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출자를 하고 매각을 하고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에, 장기 대부형으로 이렇게 확대한다는 어, 그런 취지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두 분 박성혁 상무님하고 황경갑 이사님께서 쭉 발제를 해주시고 아주 여러 가지 의견을 말씀해 주셨는데 기본적으로 우리 박상혁 상무님 기본적으로 국유재산 그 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찬성을 하시는 겁니까?
네.
기본적으로요?
네.
예. 또 우리 황경갑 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류성걸 의원님 말씀대로 지금 현행법은 국유지를 매각한 민간 참여 경우에는 매각하는 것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개정안 같은 경우는 그 매각하는 게 아니고 장기 대부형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장기 대부형 활용 가능한 민간 사업 참여가 가능하다면 충분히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개정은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저 남기업 소장님,
네네.
그 뭐 똑같은 거의 비슷한 겁니다만 어, 공공기관들이 개발하는 것이 민간이 개발하는 것보다 바람직하다 이런 취지의 아까 말씀을 하셨죠. 맞습니까?
개발, 개발의 주체는 공공이 하든 아니면 민간이 하든 그거는 그, 그게 관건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결국 결론은 토지를 매각하지 말고 국유지를 매각하지 말고 임대로 해서 하자는 그런 취지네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면 거기서 이제 뭐 토지를 이용을 제대로 하려면은 뭐 용도를 변경한다든가 종을, 종상향을 한다든가 그렇게 되면 이제 개발 이익이 발생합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 토지 가치가 올라가는데요. 또 주변, 어, 주변 위치가 좋아지면 올라가는데 그거를 공공이 제대로 환수할 수 있는 장치를 잘 두는 게 핵심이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황경갑 저 진술이 이사님께 여쭤볼게요. 지금 그 대부료 관련돼서 지금은 심의위원회에 그 지금 그리고 또 오 퍼센트라고 정해져 있는데 이 개정 법안에는 총괄청 또는 중앙관서의 장이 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너무 저 과도하게 규제를 푸는 거 아닙니까?
어, 아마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행법상에서는 뭐 모든 토지 지목마다 좀 다르지만 공시지가의 오 퍼센트로 지금 설정됐습니다. 뭐 지금 현재 공시지가가 현행 뭐 거래 가격하고 유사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과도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저 규, 규정 자체가 없고 어, 총괄청, 그게 기획재정부 장관과 또는 중앙관서의 장이 그냥 따로 정할 수 있도록 돼 있어서 뭔가는 좀 이렇게 뭔가는 좀
예, 일 분 더 추가드리겠습니다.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윤석호 국장님, 네. 지금 외국인이 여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가 아주 애매하게 돼 있어요. 지금 법제 오십구 조의 이 제일 항 제일 호에 보면은 관로에서 외국인을 포함한다 이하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외국인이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까 우리 남기업 진술인의 그 발제 내용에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외국 법인입니다.
외국 법인.
네. 지금 그, 예, 지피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도 할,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니까 검토를 해 보시고요.
네.
또 아까 저 그 이 국가 출자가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 이하로 되어 있는데 오십 퍼센트 미만까지 되도록 돼 있어서 결국 뭐냐면은 민간의 아이디어를 어, 활용하는 건 좋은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성공을 했을 때는 공공기관, 국가 또는 공공기관이 그 과실을 따올 수 있지만 실패를 했을 때는 그 위험을 공공이 사실 오십 퍼센트를 안고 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괜찮을 것을 오히려 가져가서 risk sharing을 오십 퍼센트를 해주는 거란 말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 과도하게 리스크를 공공이 안 받아도 될 리스크를 우리가 공공이 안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남기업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시 한 번만 질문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현재는 그 국가가 삼십 퍼센트 이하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개정안은 오십 퍼센트 미만 출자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네네.
그럼 결국은 성공을 했을 때는 국가가 그 이익을 가져올 수 있지만 실패를 하게 되면은 그 리스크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더 지게 된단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그런 걸 감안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risk sharing을 과연 국가가 지난번에 제가 상임위 때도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리스크를 지지 않을 어떤 장치가 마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박성혁 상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동감을 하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만 그, 어, 수익성이 예상되는 그 민간의 아이디어를 보고 수익성이 예상되는 데는 부분은 sharing을 높이시고 그런 부분의 수익성이 어, 저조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지분율을 최대한 낮추는 부분으로 오히려 민간의 아이디어를 보시고 판단하시는 부분에서 이 조항을 좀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윤석호 국장님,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타당성, 예비 타당성 조사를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수익성 검토를 전혀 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면 수익성 검토를 해야 risk sharing을 어떻게 할 건지를 봐야 되는데 그 부분도 나중에 상임위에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